아마 많은 분들의 인생 영화일 텐데요. 바로 죽은 시인의 사회입니다. 오늘은요, 여러 세대에 걸쳐서 정말 깊은 영향을 준 이 영화를 좀 새로운 시각으로 다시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자, 이 대사. O Captain, 나의 캡틴. 다들 아시죠? 이게 원래는 월트 휘트먼의 시에서 쓰러진 지도자에게 바치는 아주 비통한 찬사였어요. 근데 영화 속에서는 의미가 완전히 달라지죠. 다르게 생각하라고 가르쳤던 한 선생님, 바로 그분을 향한 존경이자 저항의 상징으로 다시 태어난 겁니다. 그런데요, 영화가 나온 지 삼십 년이 훌쩍 넘은 지금, 이 외침은 우리에게 어떤 의미일까요? 이게 그냥 단순한 추억이 아니라 지금 우리 현실과 너무나도 맞닿아 있는 아주 날카로운 질문을 던지고 있거든요. 지금부터 이 영화가 남긴 복잡하지만 정말 중요한 유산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야기의 배경부터 다시 한번 짚어볼까요? 때는 천구백오십 년대 미국의 아주 숨막히는 명문 사립고등학교 웰튼 아카데미가 무대입니다. 바로 그곳에서 시작된 마음의 혁명, 그 이야기부터 다시 한번 복습해 보시죠. 웰턴 아카데미를 지탱하는 네 개의 기둥, 바로 전통, 명예, 규율, 그리고 최고입니다. 이 네 가지 원칙은요, 학생들을 딱 정해진 성공의 길, 그러니까 뭐 아이비리그 같은 명문대에 보내고 또 좋은 직업을 갖게 하기 위해서 정말 견고하게 설계된 일종의 시스템 그 자체였던 거죠. 이렇게 아주 단단하고 숨막히는 세계에 한 사람이 등장하면서 균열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바로 존 키팅이라는 새로운 국어 선생님이죠. 그의 교육 방식은 글쎄요, 웰튼의 전통과는 정말이지 모든 면에서 정반대였습니다.
그가 학생들에게 던진 메시지는 딱 하나였어요. 카르페디엠, 오늘을 즐겨라. 얘들아, 너희의 삶을 특별하게 만들어라. 이건 그냥 좋은 말이 아니라 정해진 틀에서 벗어나서 현재를 살라는 일종의 각성하라는 외침이었던 겁니다.
그의 수업 방식 정말 파격적이었죠. 시를 분석하는 획일적인 서문을 그냥 찢어버리게 하고 갑자기 책상 위에 올라가서 세상을 다른 관점으로 보라고 하잖아요. 이 모든 행동들은 결국 딱 하나의 메시지로 이어져요. 너 자신만의 목소리를 찾아라. 이건 뭐 영혼을 갉아먹는 그런 순응에 대한 아주 상징적인 반항이었던 거죠. 키팅 선생님한테 제대로 영감을 받은 이 소년들, 이제 그들만의 비밀스러운 움직임을 시작합니다. 바로 키팅의 옛 비밀 클럽이었던 죽은 시인의 사회를 부활시킨 거예요. 동굴에 몰래 모여서 시를 읽고 그동안 억눌러 왔던 진짜 자아를 탐색하기 시작한 거죠. 하지만 이들이 찾은 새로운 자유가 비극의 씨앗이 될 줄은 몰랐죠. 연기라는 뜨거운 열정과 아버지의 완고한 기대 사이에서 갈등하던 닐 페리. 결국 스스로 목숨을 끊는 너무나 비극적인 선택을 하고 맙니다.
자, 닐의 죽음. 이 사건은 영화를 보는 우리에게 아주 중요하면서도 좀 불편한 질문을 던집니다. 그리고 이 질문은 지금까지도 관객들 사이에서 의견이 분분하죠. 과연 키팅 선생은 영감을 주는 영웅이었을까요? 아니면 그저 무모한 선동가였을까요? 우선 키팅 선생이 학생들을 무책임하게 위험에 빠뜨렸다고 보는 그의 교육 방식에 대한 날카로운 비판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게 바로 비판의 핵심인데요. 키팅은 과연 학생들이 정말로 스스로 생각하도록 가르쳤을까요? 아니면 그저 학교의 낡은 교리를 자신만의 새로운 교리로 대체했을 뿐일까요? 결국 또 다른 형태의 수능을 강요한 건 아니었을까요? 비평가들은 이렇게 말해요. 키팅이 학생들 마음에 열정의 불을 붙인 건 맞는데 그 불을 현실에서 어떻게 다뤄야 하는지에 대한 방법은 전혀 알려주지 않았다고요. 결국 통제되지 않은 불길이 이런 재앙을 불렀다는 겁니다.
실제로 한 레딧 유저의 글인데요. 많은 사람들의 두려움을 딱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는 닐에게 부모님께 맞서라고 부추겼고 그 결과는 자살이었습니다. 지금 부모 입장에서 보면 이건 꽤 무서운 일입니다. 그러니까 키팅의 방식이 십 대 학생들이 처한 그 현실적인 권력 관계를 너무 순진하게 봐서 결국 끔찍한 결과를 낳았다는 지적이죠.
물론 반박도 있습니다. 키팅을 옹호하는 입장에서는 그가 맹목적인 반항을 부추긴 게 아니라 아버지와 솔직하게 대화하라고 분명히 조언했다는 점을 강조하죠. 심지어 인생의 골수를 빨아먹는 게 뼈에 목이 막히는 걸 의미하진 않는다면서 무모함에 대해서도 경고했고요. 하지만 결국 닐은 그 대화의 결과에 대해 스승에게 거짓말을 했잖아요. 그렇다면 책임은 과연 누구에게 있었을까요? 그런데 말이죠. 천구백팔십구 년에 나온 미국 영화 속 이 논쟁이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왜 이렇게까지 절실하고 긴급하게 느껴지는 걸까요? 바로 이 숫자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일 위. 이게 바로 선진국 중에서 대한민국의 자살률 순위입니다. 일부 분석가들은요, 이 충격적인 통계가 영화 죽은 시인의 사회에서 그려진 것과 같은 그런 사회적 압박감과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다고 봅니다.
그렇다면 오늘날의 웰튼 아카데미는 어떤 모습일까요? 어쩌면 우리 주변에 너무나도 흔한 모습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끝없는 무한 경쟁 사회. 모든 게 등급과 점수로 평가되고 거기서 성공하지 못하면 패배자라는 낙인이 찍히죠. 좋은 대학, 좋은 직장만이 유일한 길이라는 압박, 그리고 개인의 다양성은 좀처럼 인정받지 못하는 문화. 너무 익숙하지 않으신가요?
한 리뷰어의 말이 이 현실을 정말 날카롭게 꼬집는데요. 이걸 경험한 개인들은 자신을 인생의 패배자라고 생각합니다. 나는 저 사람보다 공부를 못하니까 나는 열등한 존재라고. 결국 사람들이 자기 자신의 가치를 스스로가 아니라 끊임없이 타인과 비교하도록 길들여지고 이게 만연한 절망감으로 이어지는 사회가 된 거죠.
자, 이렇게 암울한 현실 속에서 영화는 우리에게 어떤 희망을 남겼을까요? 다시 영화의 마지막 장면으로 돌아가서 그 영원한 유산의 의미를 함께 되새겨보겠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시스템이 이긴 것 같아요. 키팅 선생님은 결국 희생양이 돼서 학교에서 쫓겨나잖아요. 하지만 가장 내성적이고 소심했던 토드 앤더슨이 책상 위로 올라서는 바로 그 순간 우린 알게 되죠. 아, 진정한 변화의 씨앗은 이미 학생들 마음에 깊이 심어졌구나 하고요. 영화가 말하는 건 이겁니다. 온갖 압박과 기대 속에서도 삶이라는 거대한 연극은 계속된다. 하지만 그 연극 속에서 우리 각자는 자신만의 독특한 한 구절, 한 편의 시를 보탤 기회가 있다는 것. 그래서 결국 영화는 우리한테 어떤 명확한 답을 내려주지 않아요. 대신에 당신의 시는 무엇이 될 것인가? 이 질문을 우리 각자에게 고스란히 되돌려주면서 끝이 납니다. 삶이라는 이 거대한 연극 속에서 여러분은 과연 어떤 한 편의 시를 써 내려가고 싶으신가요? 영화 죽은 시인의 사회, 아마 많은 분들에게 인생 영화로 꼽히는 작품일 텐데요. 그런데 만약 이 영화가 주는 그 벅찬 감동 속에 사실은 굉장히 위험한 가르침이 숨어 있었다면 어떨까요? 오늘 이 논쟁의 가장 뜨거운 지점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 나라는 존재, 이 삶이라는 것, 이 모든 것에도 불구하고 거대한 연극은 계속되고 너는 한 편의 시가 될 수 있다. 월트 휘트먼의 이 시구, 이게 바로 영화의 심장을 꿰뚫는 메시지죠. 그러니까 여러분 각자의 인생이라는 무대에서 과연 어떤 시를 써 내려갈 것인가? 바로 이 질문을 던지는 겁니다. 자, 그럼 먼저 우리가 왜 이 영화를 그토록 사랑했는지 그 기억부터 한번 되짚어 볼까요? Oh Captain, my Captain! 영화의 배경이 되는 웰튼 아카데미는요, 전통, 명예, 규율, 최고 이 네 가지 기둥 위에 세워진 뭐랄까 좀 숨막히는 요새 같은 곳입니다. 목표는 단 하나, 학생들을 아이비리그에 보내는 거죠. 바로 그곳에 존 키팅이라는 선생님이 나타나면서 모든 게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그는 학교가 내세우는 가치와는 정반대의 이야기를 하거든요. 카르페 디엠, 오늘을 살아라. 그리고 너 자신만의 목소리를 찾아라. 그의 첫 수업부터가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시의 위대함을 막 그래프로 그리고 점수를 매기는 그런 교과서 서문을 쓰레기라고 부르면서 다 찢어버리라고 하죠. 이건 뭐 예술을 무슨 수학 공식처럼 대하는 그런 획일적인 교육에 대한 정면 도전이었던 겁니다. 그리고 바로 이 카르페 디엠이라는 한마디가 학생들 마음에 불을 확 지핍니다. 그냥 막연히 미래만 준비하면서 현재를 희생하는 게 아니라 바로 지금, 이 순간 자신들의 삶을 아주 특별하게 만들기로 결심하는 거죠. 그리고 그 방법으로 키팅 선생님이 학창 시절에 만들었던 비밀 클럽, 바로 죽은 시인의 사회를 부활시킵니다. 이 비밀 클럽 활동은요, 단순한 일탈 그 이상이었어요. 소년들 각자 마음속 깊이 잠자고 있던 진짜 나를 깨우는 계기가 됐거든요.
아버지가 정해준 길만 걷던 닐 페리는 연기라는 뜨거운 열정을 발견하게 되고요. 소심하기 짝이 없던 녹스는 사랑을 쟁취하기 위해 엄청난 용기를 내죠. 또 늘 침묵 속에 갇혀있던 토드는 마침내 자기 목소리로 시를 외치고요. 찰리는 저항을 통해서 자신의 존재를 세상에 알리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이 영화가 주는 감동과 영감, 그 이면에는요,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너무나도 익숙한 그런 비극의 그림자가 아주 짙게 깔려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좀 이상한 점이 하나 있어요. 배경은 천구백오십 년대 미국 명문 사립학교인데 왜 이 이야기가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을 사는 우리 가슴을 이렇게 아프게 후벼 파는 걸까요? 어쩌면 이 영 점 칠이라는 숫자 속에 그 힌트가 숨어 있는지도 모릅니다. 이건 그냥 단순한 통계가 아니에요. 영화 속 비극과 우리의 현실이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를 보여주는 하나의 상징 같은 거죠.
웰턴 아카데미의 그 살벌한 압박감, 이거 대한민국의 입시 지옥과 정말 놀라울 정도로 판박입니다. 좋은 대학, 좋은 직장, 이게 성공의 유일한 잣대가 되고 이 경쟁에서 조금이라도 뒤처지면 곧바로 패배자라는 낙인이 찍히는 사회. 영화 속 세상이 바로 우리 현실을 비추는 거울인 셈이죠.
그리고 이 비극의 가장 중심에는 닐 페리가 있습니다. 아버지의 극심한 반대에도 불구하고 연극 무대 위에서 그 누구보다 찬란하게 빛났던 닐. 하지만 그의 꿈은 군사학교로 강제 전학시키겠다는, 즉 부모와 사회가 쌓아올린 그 거대한 현실의 벽 앞에서 산산조각나고 말죠. 그리고 그는 결국 돌이킬 수 없는 선택을 하게 됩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는 키팅 선생님을 영웅으로, 낭만적인 스승으로 기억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가 믿어왔던 그 모든 것을 한번 의심해 볼 시간입니다. 이 영화가 우리에게 던지는 가장 차갑고 또 어쩌면 가장 중요한 질문 속으로 들어가 보시죠.
존 키팅은 정말로 좋은 선생님이었을까요? 몇몇 비평가들은 그가 학생들을 해방시킨 영웅이 아니라 사실은 굉장히 무책임하고 심지어는 위험하기까지 한 인물이었다고 아주 날카롭게 지적합니다.
키팅의 교육법을 한번 비판적으로 뜯어보면요, 심각한 문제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예를 들어서 학생들한테 현실적인 대처 방법은 하나도 안 알려주고 무작정 반항하라고 부추기기만 한 건 아닐까요? 또 닐에게 그가 감당할 수도 없는 싸움을 하도록 등을 떠민 건 과연 올바른 지도였을까요? 이런 비판들은 키팅을 낭만적인 영웅이 아니라 어쩌면 무책임한 선동가로까지 보게 만듭니다.
키팅 선생님은 늘 말했죠. 나는 너희가 저마다 독특하다는 것을 믿는다.
그의 목표는 학생들이 자기만의 목소리를 찾는 걸 돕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바로 이 질문이 나옵니다. 과연 학생들은 독창적인 개인으로 성장했을까요? 아니면 그저 키팅의 복제품이 된 건 아닐까요? 그들은 정말로 해방된 걸까요? 아니면 단지 다른 종류의 캡틴을 맹목적으로 따랐을 뿐일까요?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이 이야기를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키팅은 영웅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경계해야 할 반면교사일까요?
어쩌면 이 영화의 진짜 가치는요, 완벽한 스승이라는 정답을 제시하는 데 있는 게 아닐지도 모릅니다. 그보다는 교육의 본질이 대체 무엇인가에 대한 이 치열한 논쟁 자체를 우리에게 던져준다는 데 있는 거겠죠. 키팅은 교육혁명을 완성한 구원자가 아니라 다음 세대가 가꾸어 나가야 할 변화의 씨앗을 심은 사람이었던 겁니다. 결국 영화는 다시 처음의 그 질문으로 돌아옵니다. 스승인 키팅이 아니라 학생 한 명 한 명에게로, 바로 우리 자신에게로 초점을 되돌리는 거죠. 거대한 연극은 계속되고 당신은 한편의 시가 될 수 있다. 바로 이 사실 말입니다. 그래서 이 영화가 우리에게 남기는 마지막 질문은 키팅이라는 인물에 대한 평가가 아닙니다. 바로 여러분, 당신을 향한 질문입니다. 당신의 인생이라는 이 연극에서 당신은 과연 어떤 시를 써 내려가시겠습니까?